네, 안녕하세요. 신민입니다. 바로 영상을 찍어볼 건데 오늘은 저희 집 개 영상을 찍을 겁니다. 네, 전 여기 있고요. 여기 있습니다. 여기. 전 여기 있고요. 전 여기 있고요. 밀크를 바로 찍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고고. 네, 잠만 기다려보세요. 밀크찡! 아, 밀크찡! 피자 속도로 짜여본 적 있나요? 일로오세요. 밀크찡! 네, 밀크찡이 왔습니다. 밀크찡은 여자고요. 이름이 밀크입니다. 밀크찡! 피자 속도로 차여본 적 있나요? 헤드샷. 나는 못생겼고. 안돼, 가지마. 밀크는 예쁘다. 냄새 맡네? 뭐 맡아? 이씨, 누워! 누우란 말이야! 야, 이 똥구멍아. 넌 너무 예뻐. 오늘은 밀크를 찍으려고 합니다. 밀크야, 우리 사랑스러운 밀크. 우리 집 개. 귀요미. 뭘 봐? 밀크의 똑똑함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샹. 잠깐만요. 피자 속도로 차여본 적 있나요? 밀크, 밀크, 앉아! 밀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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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! 밀크, 앉아! 어이구, 저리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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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누워! 밀크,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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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누워! 저리 누워! 저리 누워! 저리 누워! 저리 누워! 싸다고, 싸다고! 뭐하니? 왜 고추를 앓다? 간지럽니? 내 발까지 핥지 마려무나. 뜨든 밀크의 모습. 호록! 밀크찡! 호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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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 뭘 하니? 밀크의 고추를 핥는 건가? 으, 피. 밀크의 생활 모습입니다. 여전히 고추를 핥고 있는 밀크입니다.
네, 그럼 여기까지고요. 방송은 끝입니다. 밀크, 너 방송에 나와. 응, 잘 봐봐. 야, 똥꾸야. 잘 보여줘야지. 얘가 카메라 보는 거 싫어해. <laughs> 귀염이. 네, 그럼 여기까지고요. 이번 방송은 이걸로 끝입니다. 끝.